자, 119번 풀겠습니다. 119번은요. 아까 요거 봤지만 이 점이 이렇게 평행 이동했다라는 얘기는 x축으로 얼만큼 이동했다는 거야?
2 마이너스 3.
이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거니까 그게 직선 얘를 옮긴다는 얘기죠.
네.
도형의 이동이단 말이야. 그쵸? 도형의 이동은 x에 넣을 때 부호를 반대로 넣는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2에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2 플러스 y 대신에 y 플러스 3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놓고요.
네.
정리하면 2x 마이너스 4 플러스 y 플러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없앨 거 없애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이죠. 이게 어딜 지난다고요? 4,k를 지난다. 그럼 4,k가 점 위에, 직선 위에 있다라는 말이랑 똑같죠?
네.
직선이 저 점을 지난다랑 점이 직선 위에 있다가 똑같은 말이니까 똑같이 대입하면 성립한다예요. 그러면 x에다 4 넣고 y에다 k 넣으면 8 플러스 k 마이너스 4는 0이죠? 그럼 k는 마이너스 4. 답은 1번입니다. 120번 풀겠습니다. 120번은 1,1을 3, 마이너스 1로 옮기는 평행이동이래. 그럼 여기서 뭘 캐치해야 돼? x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구나를 캐치할 수 있어야 돼. 가능하시겠죠? 속도 차이만 있을 거야. 가만히 보면 아, 저렇게 가겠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원 쟤가 저렇게 옮겨질 거래요. 얘가 이렇게 옮겨지는데 이거의 중심은 몇 컴마 몇? 0,0. 얘는 중심이 안 보이는 꼴이죠. 일단 어쨌든 옮겨봅시다. 저 원의 중심이 0,0이잖아요. 그럼 그거를 x축으로 이렇게 y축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 몇 컴마 몇이 돼? 2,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중심이. 그럼 중심이 요런 원의 방정식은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제곱이고 반지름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니까 그대로 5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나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 되거든요. 쟤를 그럼 전개해서 쟤가 나올 거야. 정리해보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는 5가 돼요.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y 플러스 13인데 5가 넘어와서 플러스 8이 되고 0이겠죠. 그러면 a가 얼마? 마이너스 4, b가 얼마? 6. 그래서 더하면 2 해서 5번 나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121번은 얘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하면 식 대 식을 넣어야 되잖아요. x 대신에 뭘로 넣어야 돼? x 플러스 3. 요거 어렵나요? 답이 없네요. y는 y 대신에 y 마이너스 4. 자, 그래서 식에 저렇게 넣을 거예요. 넣으면 y 대신에 저걸 넣으니까 y 마이너스 4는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3 플러스 a다. 그럼 얘를 풀면 y 마이너스 4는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플러스 a. 정리하면 y는 x제곱 플러스 4x, 요거 두 개 하면 플러스 3에 얘 넘어오면 플러스 7이고 플러스 a죠.
네.
얘가 이 평행 이동한 포물선이 원점을 지난대. 그럼 뭐 해야 돼? 원점을 대입. 0,0을 대입. 그러면 0은 7 플러스 a. 따라서 a 얼마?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 자, 직선 얘가 x축에 대해 대칭 이동. 이번에 무슨 이동? 대칭 이동이야. 그러니까 x축에 대해 접으면 누가 부호가 바뀌어?
Y.
Y의 부호가 바뀌니까 나머진 그대로 놓고 여기만 이렇게 바뀌어서 는 0이 되는 거죠. 이게 어딜 지난대 또. 그럼 어떻게? 대입. x에다가는 a, y에다가는 1을 대입을 하면 a 플러스 2 플러스 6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8. 1번이 답입니다. 123번은 중심이 제고 반지름이 r이래. 그러면 얘를 지금 y축의 대칭 이동이니까 부호가 누가 바뀌죠?
X.
X의 부호가 바뀌었을 거야. 그래서 대칭 이동한 중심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겠죠. 그럼 거기에 맞는 원의 방정식을 만들 때는 중심이 이렇게 나오려고 보려면 여기가 플러스 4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은 반지름이 r이니까 r의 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제곱.
근데 얘가 또 어딜 지난대? 1,2를. 그럼 x에단 1, y에단 2를 대입을 해서 얘는 5의 제곱 플러스 여기 2 대입하면 또 5의 제곱이네요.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50이죠?
네.
그게 r의 제곱이래요. 그럼 r의 제곱이 50 나오니까 r은 뿔마 5루트 2 나오죠. 근데 반지름이니까 마이너스 1, 2는 없고 그래서 그냥 플러스 5루트 2 해서 답은 4번입니다. 124번 얘를 원점에 대해 대칭이동한 후에 다시 x축에 대해 대칭이동했대. 대칭이동 몇 번에?
2번.
두 번에. 그 두 번을 각각 따라가면 돼요. 원점에 대한 대칭이동이니까 일단 둘 다 부호가 바뀌겠죠. 그럼 마이너스 y는 x제곱은 마이너스 바뀌어봤자 똑같이 제곱이죠. 그 다음 여기 플러스 4x 플러스 1이 이게 한 번 원점 대칭한 거예요. 근데 얘를 또 어디로 대칭?
X축에 대칭하면 누구의 부호가 바뀌어? Y의 부호가 바뀌니까 그때는 y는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이게 되죠. 이게 얘랑 같대요. 그럼 저 모양을 뭘로 바꿔야 돼? 완전제곱 꼴이 나오게 바꿔야 되죠. 그 부분 해볼게요. 그러면 2로 묶어내시고 x제곱 플러스 2x 여기에 플러스 1 만들어야 되고 빼기 1 만들어야 되는 거죠. 플러스 1. 그럼 요거 정리를 한 번 더 하시면 2의 x, 너무 길게 하네요. 플러스 1에 빼기 2니까 빼기 1 넘어가면 2에 x 플러스 1에 제곱 마이너스 1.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둘의 곱은 1, 4번 나옵니다. 이 125번은요 굉장히 대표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교과서에도 많이 나와요. 요거는 꼭 체크해서 꼭 아셔야 돼요. 좌표평면 위에 두 점 AB가 있는데 저 P가 X축 위를 움직이는 점이래. 근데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는 그림이 좀 필요해요. 그림을 그리면 이제 요런 모양이 되겠죠. 마이너스 3,2랑 2,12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근데 점 P가 어디 위에 있다고요? X축 위에 점 P가 이렇게 얘는 돌아다니는 점이야. 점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 그럼 그때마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 저기까지 길이가 있겠죠. 그 길이가 같이 따라다니겠지. 실로 연결된 것처럼. 그거의 합이 나올 건데 그거의 최소값이래. 문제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문제가 간단해요. 이 둘 중에 한 점을 대칭 이동을 시키세요. 얘를 요렇게 X축 대칭을 시키면 몇 컴마 몇이 되겠어? 2 컴마 마이너스 10이 되겠죠? 그럼 이제 그림이 어떻게 바뀌냐면 요 길이 또 더하기 요 길이가 돼요. 대칭 이동이니까 요 길이나 여기서 여기의 거리나 똑같은 거예요. 대칭 이동해서 우리 좀 편하게 생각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요 그림을 이렇게 바꾸면 얘가 요렇게 있을 때보다 요렇게 있을 때보다 언제가 제일 최단거리겠어? 직선으로 올 때가 최단거리겠죠. 그래서 점 P가 여기 있을 때겠지라고 가는 거죠. 그러면 그 최단거리 구할 때는 뭘 쓰면 돼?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가지고 구하면 최단거리가 되는 거예요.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심? 그래서 이거의 거리 최소값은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안 까먹었나 모르겠어요. 루트에 얘 빼기 얘, 그러면 5의 제곱 더하기 얘 빼기 얘, 12의 제곱이네요. 144 12의 제곱. 그럼 계산을 하면 루트 25 더하기 144니까 자주 보던 169라는 숫자가 나오죠. 169는 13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13의 최소값이 되는 거죠.